토깽이는 2024년 12월 처음으로 우리 마당에 왔다. 꼬리는 아예 없었고 상태도 많이 안 좋아 보였다. 밥 냄새를 맡고 온 건지 고양이들 사이에 소문이 난 건지 모르겠지만 너무 꼬질꼬질한 모습으로 나타난 토깽이를 보고 모두가 놀랐다. 밥을 챙겨주자 그날 이후로 매일 오기 시작했다. 상태가 너무 심각해 케이지로 잡아 목욕을 시키고 병원에서 약을 지어다 먹였다. 2주 동안 창고 방에 두고 약을 먹였다. 낮에 햇빛이 따뜻해서 다른 아이들이 마당에 나올 때 토깽이도 함께 나왔다. 토깽이는 그대로 집을 떠났다. 그날 밤 갑자기 눈이 많이 내렸다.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갑자기 잡혀서 씻기고 갇혀 있었던 탓인지 그 후로 한동안 마당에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그러다 한참 뒤 다시 나타난 토깽이의 모습은 정말 심각했다. 다시 꼬질꼬질해졌고 입에는 나뭇가지까지 끼어 있었다. 빼주고 싶어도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다. 신뢰가 쌓이기도 전에 잡아 목욕시키고 가둬두었으니 경계하는 것도 이해가 갔다. 그렇게 걱정을 시키며 다시 밥을 먹으러 오기 시작했고 우리는 꾸준히 약을 사다 먹였다. 한번 잡혔던 토깽이는 다시 잡는 게 거의 불가능했다. 우리가 뭔가를 시도하면 한동안 나타나지 않곤 했다. 그래도 매일 밥을 챙겨주다 보니 조금씩 신뢰가 쌓였는지 결국 마당에 자리를 잡았다. 선반 아래, 박스, 공구 가방, 만들어준 집을 번갈아 쓰면서도 늘 구석진 곳, 다른 고양이들이 들어오지 않는 좁은 자리를 좋아했다. 그리고 6월 초 아기를 낳았다. 하지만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아기는 하늘나라로 갔다. 우리는 아기를 마당에 묻어주었다. 그날 토깽이는 하염없이 아기를 찾아 마당을 헤매며 울었다. 그 울음소리는 너무 슬펐다. 이후로 또 한동안 모습을 보이지 않다가 나타나기를 반복했다. 내가 일하는 방 창문 아래에서 밥을 달라고 울었고 아이를 보낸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가을에 또 임신을 했다. 잡아서 중성화를 시켜야겠다고 마음먹고 있던 차에 이미 출산을 해버린 것이다. 그렇게 빨리 다시 아기를 낳을 줄은 몰랐다. 그 아기가 지금의 아깽이다.